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사업팀의 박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픈마루 클라우드 서비스팀의 최봉근입니다.
네, 오늘 자동 확장 자원풀 auto scaling에 대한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어, 이게 정말 부하가 걸렸을 때 자동으로 사람의 개입 없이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컨테이너 플랫폼 쿠버네티스 환경으로 오게 되면 이제 부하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관리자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컨테이너의 개수를 늘려주는 scale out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것을 같이 살펴볼 수 있는 데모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 벌써 결과가 나왔네요. 이거 어떤 결과인 거죠?
네, 이게 실제 왼쪽에서 이제 auto scaling이 적용되지 않는 상태에서 부하를 줘봤고요.
음, 네.
실제 auto scaling이 적용되는 환경에서 동일한 양의 부하를 줘봤을 때의 transaction 분포도입니다.
네. 네. Auto scaling이 적용된 거와 적용되지 않은 테스트 결과가 벌써 나왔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테스트 구성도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제 브이엠 환경에서의 테스트 구성도는 이제 호스트 오에스, <clears throat> 호스트 오에스 위에 가상화를 깔았고요.
네.
그 위에 게스트 오에스 세 개를 올려서 웹아스를 구성해서 부하를 한번 줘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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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브이엠 환경에서의 부하가 걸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auto scaling이 되지 않는 환경이죠.
네.
이제 오픈소스 부하 발생기 tool 제이미터를 통해서 <clears throat> 부하를 주고 있습니다.
네.
실제 사용, 그러니까 제이미터의 가상 사용자가 늘어나면서 Tomcat transaction 분포도의 transaction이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네. 네.
응답 시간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사용자가 많아지면서 이런 물기둥 치는 현상도 조금씩 보이고 있죠.
네.
저런 상황이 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내가 클릭을 하고 그 클릭의 응답이 십 초 이상 걸리는 거기 때문에 장애 상황으로 인지하겠죠.
네. 네, transaction map 자체가 응답 속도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 불기둥이. 예.
맞습니다. 서비스를 지금 안정적으로 유지 못하는 상황이죠.
네. 자, 이렇게 auto scaling이 적용 안 됐을 때 브이엠 환경 데모 영상을 보았고요.
맞습니다.
네. 이번에는 컨테이너 환경 구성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이제 컨테이너 환경에서 동일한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했고요.
네.
동일하게 제이미터를 통해서 같은 양의 부하를 한번 줘봤습니다.
네, 브이엠 환경과 동일하게 같은 양의 부하를 줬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바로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동일하게 부하를 줬고요. 실제 auto scaling이 최소 두 개에서 CPU 사용률에 따라서 최대 열 개까지 늘어날 수 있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네. 아, 최대 열 개. 오, 벌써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제이미터에서 부하를 주자마자 CPU 사용률이 올라갔고요.
네. 네.
CPU 사용률이 올라감에 따라서 컨테이너의 개수가 관리자의 개입 없이 자동적으로 늘어난 상황입니다.
음, 네. 아, 정말 관리자의 개입 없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Transaction 분포도도 어, 기존 브이엠 환경에서 고정된 두 개의 instance 때와는 달리 밑으로 안정적으로 쫙 깔리고 있죠.
네. 네. 그렇죠. 오 초 이상 되는 게 거의 없어 보이네요.
네. 서비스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사용자는 불만을, 불만이 생기지 않겠죠.
네. 그렇죠. 자, 이제 테스트 결과가 좀 이해가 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이제 auto scaling이 됨에 따라서 사용자의 부하를 안정적으로 서비스할 수 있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티피에스도 거의 한 두 배 정도가 차이 나고요.
어,
응답 시간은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업무가 결제 업무였다고 하면 두 배 이상의 결제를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이 됐겠죠.
그렇죠. 네, 이상으로 사람의 개입 없이 부하가 걸렸을 때 자동으로 확장되는 데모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